마케팅 노하우에 대한 전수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지랄하고 있네.
아, 이건가? 아유, 형님들 만났네. 아니야? 예, 뭐야? 어우,
예.
서프라이즈 멤버.
요, 손흥민 형님. 오랜만, 오랜만.
오랜만이다.
아유, 미러 형 오랜만.
뭐 영상 찍고 있었냐?
혁이 형 오랜만.
철이 양평?
갑시다, 양평.
자, 가봅시다. 카페로.
우!
아, 예. 알겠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예.
뭐, 거래처예요?
뭐야? 아, 오늘
크, 역시 마케터.
이 리조트 앞에 또 그 집에 있는 계신데 내가 뭐 시간 될 때 술 한잔 하자 그랬었거든, 같이.
이야. 이야. 형님, 저 그럼 여수 놀러 가면 리조트 어떻게 좀 싸게 되나? 공짜 되나?
20% 해줄게요.
20%?
20%.
20% 얼마야? 하루에 대충? 싼데 하고 9만원.
9만원.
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역시 행사 전에는 커피지.
잘 먹을게.
이야, 아, 드세요.
누가 샀냐?
민철이.
아, 잘 먹어주겠구나.
민철이.
형도 민철이 때문에 왔는데 왜.
당연하죠, 형. 그거 당연한 거지.
아, 회장
응.
난 오늘 공연비 안 줘도 돼. 그냥 기름만 한번 넣어줘.
아, 진짜? 원래 안 줄 생각이었는데. 애는 언제 나와요?
2월.
2월달.
2월달? 딸? 딸이 아들이야?
딸.
2월 달.
2월 딸이네.
2월달.
아, 이쁘겠다. 부럽.
나이스.
장미 꺼내고 있는 때르?
카메라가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.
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.
미러리스 아니냐? 미러리스 그림이다 진짜.
아, 진짜? 내 얼굴보다 이쁘네. 모델인 줄?
여기 봐, 여기 봐. 달력인 줄? 봐봐. 보여. 하루 이틀 했니?
이 형들 도대체 뭐 하는 걸까요?
존나 열심히 해.
Oh shit. 앞으로 오면서 점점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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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직업병.
이게 또 막상 또 시키니까 막 하니까 또.
그니까 막, 아.
야, 형 트렁크에다 다 나온다, 장비들이.
야, 나 지금 막 반지에 기스나고 난리 났는데.
어? 이야, 대단.
왜? 사람 별로 없는데? 네. 드래곤볼에 나오는 카린.
내가 치면 되지 뭐.
사진이에요?
아니, 동영상.
아,
<laughs> 형님 오늘 화이팅!
이렇게 빨갛게 나오냐 얼굴이?
원준이 형 화이팅! 아예 다이렉! 오. 공연 5분 전입니다. 화이팅!
와, 와, 진짜 너무 잘 봤어요. 와.
나는 신혼여행에서 놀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. 수고하셨습니다 오늘.
야, 그래도 걔 좋았네.
신혼여행 솔직히 많잖아.
반응 좋아하네.
방금 다행히 차가 안 막혀갖고 한 2시간 만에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
조용하다.
지금 오랜만에 술 한잔 먹으러 갑니다. 신논현으로 고고싱.
안녕하세요, 마케터 미러입니다.
형 채널 소개 좀 해주세요.
딕션 쩐다, 딕션.
안녕하세요. 새로운 디지털 시대를 이끌어 나갈 마케터 미러입니다. 그 다음에 기업인들 상대로 꿀팁을 알려드리며 마케팅 노하우에 대한 전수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지랄하고 있네.
가자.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? 왜 창일이 형. 하나, 둘, 셋. 동영상 아니야? 맞아? 맛있겠다. 맛있어, 먹어봐. 우리 그럼 한잔 할까요?
망년회 겸 영철이 생일 겸. 아, 오늘 진짜 놀고 싶다.
봅시다.
이런 날 없다.
네.
티미코메 샤리샤 팔레샤 어더메스 이스바리타 샴마쇼 네포바리샤라 데리샤라 뱅뱅뱅.
8년째.
근데
밥을 모르게 대불 들었을 때 똥말이에요. 똥. 나중에 다 같이 여수 한번 놀러와. 내가 쏠게, 풀코스로.
돌아가야지.
내년에 하는 일 다 잘 되고 여자 좀 소개시켜줘.
이게 진심이다.
건강이 최고다. 내년에는 돈 많이 벌자. 건강 챙기고.